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심층 분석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너무나 충격적이고 불쾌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분통이 예, 치밀어 오르는 이런 이야기, 불편한 진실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이 정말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제가 우리 군의 민낯을, 그 중에 한 가지 민낯을 적나라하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몇 년 전에 어, 우리 군의 그 행군 할 때 이 완전군장 해야 되는 그 군장 안에 어떤 짓이 벌어지고 있는지 뭐 그런 것까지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어, 또 그와는 또 다른 우리 군의 민낯. 야, 정말 이 준비를 하면서 어, 제가 또 우리 연구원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정말 어, 가슴이 무너지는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군 정말 다시 깨어나야 됩니다. 자, 전시용 행정군대 이대로 괜찮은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군이 얼마나 전쟁을 준비를 한 진짜 군대인지, 아니면은 오직 보여주기, 했다치고 된다치고 있다치고 이 군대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한 무인기에 수도 심장부 뚫린 군이죠. 그래서 훈련해봤습니다. 그러나 처참한 실태만 드러났죠. 자, 보도가 나왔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지난달 오일 충남 보령 소재 대천사격장에서 공중전력통합 실사격 훈련을 진행했다. 당시 훈련에는 가상의 적 무인기와 육군의 에이에이치 원 에스 코브라 및 오백 엠디 디펜더 헬기, 공군 케이에이 원 전술통제기 등이 참여했다. 표적으로 사용된 무인기는 작년 말 서울 용산 일대 비행금지구역을 침범한 북한 소형 무인기보다 약간 빠른 시속 약 백오십 킬로미터로 사격장 상공을 비행했다. 코브라 헬기는 케이에이 원의 파악해 전달한 표적 정보를 바탕으로 세 차례에 걸쳐 모두 삼백 발의 기총사격을 실시했지만 단 한 발도 무인기를 못 맞힌 것으로 전해졌다. 자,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무인기 들어왔을 때 코브라가 백 발 정도 쐈는데 왜 못 맞췄냐 뭐 이런 걸 가지고 논란이 되는데 삼백 발 쏴도 못 맞추더라 라는 겁니다. 당연히 못 맞추죠. 이 공격 헬기의 기관총은 그렇게 이 삼 차원 기동을 하는 타겟을 맞추라고 있는 무장이 아니거든요. 지상에 있는 적 보병 뭐 이런 것들을 향해서 흩뿌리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아주 전표적인 이런 조그만 무인기를 맞추라고 하니까 맞출 수가 없죠. 어, 그런 상황이었다. 그런데 왜 그동안 무인기 대응 훈련을 뭐 이천십사 년 이후로 계속 해왔다고 하면서 이런 거 모르냐. 도대체 뭐 했냐 그동안.
했다치고 된다치고 하니까 안 해보니까 모르는 겁니다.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아, 공격 헬기 기관 그 포로는 못 잡는다. 이거 모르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 그 코브라 공격 헬기의 무장사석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렌즈 같은 게 있죠. 이 렌즈 쪽으로 어, 무장사가 얼굴을 들이밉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이 셔틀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조정을 하는데, 자, 그리고는 이게 에, 탐지 센서입니다. 이게 뭐냐면 뭐, 뭐 복잡한 거 없어요. 그냥 렌즈입니다. 그 렌즈를 이렇게 주밍해서 잡아내는 건데, 이게 헬리콥터 흔들리고 있죠. 흔들리고 있는데 저기 있는 비행기도 흔들리고 날아가고 있죠. 이걸 어떻게 기관총 하나를 가지고, 무슨 파편탄도 아니고 하나를 가지고, 이 밑에서 보면 무인기가 이만해 보이지만 같은 고도에서 보면 무인기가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이게 아니고 이렇게입니다. 우리가 야, 이렇게 생긴 그 삼각형짜리 무인기를 못 맞춘다고? 이건 밑에서 봤을 때 이야기고, 똑같은 고도에서 보면 요겁니다. 요거. 이걸 이렇게 흔들리는 상황에서 어떻게 맞추겠냐? 못 맞추는 거죠. 그러니까 안 해보니까 불가능하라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뭐 무인기 날아오면 음, 그 백령도에 이렇게 전진 배치되어 있는 공격 헬기 뭐 이런 거로 다 하면 돼 라고 했지만 실제로 안 해본 겁니다. 기가 차죠. 자, 같은 장소, 같은 전술, 같은 표적, 같은 시나리오로 수십 년 동안 되풀이되는 훈련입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포병장교 출신이 또는 포병부사관 간부 출신이 있을 수 있는데요. 또 포병, 어, 이 병사 출신도 있을 수 있죠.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야, 좌표 차리 호텔 오칠일팔 이일육공. 그리고는 이제 쫙 하고는 쏴 빠방. 예, 이게 뭐냐? 철원에 가면 문해리 사격장이라고 있어요. 오 군단, 칠 군단 뭐 전부 다 와가지고 하는 엄청나게 큰 사격장인데, 그 사격장에서 그냥, 어, 하는 거예요. 그 타겟 딱 하나 정해져 있으니까 그 타겟 좌표가 차리 호텔 오칠일팔 이일육공. 그리고 뭐 일 군단 이런 좀 서쪽에 있는, 어, 부대들은 다락대에서, 어, 다락대 사격장에서 쏘는 좌표 딱 정해져 있죠. 오직 그겁니다. 이십 년 전에도 삼십 년 전에도 지금도 또 앞으로도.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지형이 좀 바뀌었다, 또는 뭐 거리가 좀 바뀌었다, 뭐 이런 거 전혀 없이 오직, 에, 딱 들어가면은 그냥 W자로 딱 전개시키고, 그리고는, 에, 차리 호텔 오칠일팔 이일육공, 그리고는 쏴. 이겁니다.
뭐 변화도 없어요. 변화 왜 합니까? 괜히 변화했다가 뭔가 잘못되면 자기 진급에 또는 이 인사평정에 뭔가 마이너스 요인이 생기는데 왜 하겠습니까? 전쟁을 준비하는 군대가 아니죠. 이렇게 똑같은 시나리오로 수십 년간 되풀이만 하는 겁니다. 자, 입으로만 선진 강군. 그러나 그 실태는 싸울 준비가 전혀 안 된 쇼와 군대였다라는 건데요. 어, 조성원 예비역 대위라는 사람이 월간 조선에 이번에 기고한 기고문인데 이거 읽어보면 정말 기가 기가 찹니다. 그러나 저는 압니다. 하, 현실이지. 맞아, 사실이지. 라는 걸 압니다. 육사 육십육 기인데요. 미 포병 어, 오에이씨까지 수료한 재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저는 뭐 이 사람을 잘 모르지만은 자기가 생각했던 이 한국군의 이상, 이거와 현실이 너무 큰 괴리가 있으니까 내가 도저히 여기서 못 견디겠다. 내가 여기서 계속 있다가는 우라통이 터져서 큰 사고라도 칠 것 같다 해서 어, 최소 근무기간만 복역하고 아마 복무하고 전역을 선택한 것 같아요. 도저히 이따위 것들하고는 내가 저 따위 것들에게 내가 고개를 숙이면서 내 자존심 그리고 내가 군에 대한 어떤 그 나의 이상 이런 걸 다 접고 오직 생계만을 위해서 고개를 숙이지는 못하겠다라고 생각한 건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요. 저는 그런 사람들 사실 여러 명 봤습니다. 자, 이 사람이 뭐라고 적었냐 하면은 이제 포병이죠. 포병 장교인데 어, 에이티씨에스라고 이 육군 전술정보통신체계가 있습니다. 그 에이티씨에스가 이제 보급이 돼서 야, 뭐 전쟁은 통신 아닙니까? 이제 통신 잘 되고 데이터 링크 잘 되고 끝내주겠구나 라고 생각한 그 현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에이티씨에스라는 도깨비 방망이가 전력화되었지만 우리가 기대했던 실시간 전장 가시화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 이유는 에이티씨에스에 필요한 정보를 송수신하기 위한 통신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에이티씨에스를 운영하기 위해 비싼 노트북을 들여다 놓았지만 정작 에이티씨에스에 접속하는 통신은 피씨통신 시절 사용한 육십사 킬로바이트짜리 모뎀을 가져다 놓았다. 그러나 안 된다라는 말은 군에서 죄악으로 통했다. 에이티씨에스로 적과 아군, 공격 개시선 등 각종 전술적 통제수단이 씨오피, 즉 공통작전 상황도로 도식되어야 했다. 이에 작전 장교들은 자신이 가진 모든 상상력을 동원해 가짜 공통작전 상황도로 육십사 킬로바이트 모뎀이 주는 한계를 우회했다. 이는 마치 이 차 대전 당시 일본을 패망으로 이끈 쇼와 육군을 연상케 했다. 교육기관에서는 무능한 장교를 퇴교시켰다거나 학생 장교들이 전략을 연구하면서 자신의 전략 개념을 가다듬는 논문을 작성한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다. 군사적 천재는커녕 전략을 가르치지 않고 전술교육에만 급급해하고 있다. 이렇게 양성된 상의 하달식 모범생들은 안 된다, 불가능하다, 바꿔야 한다는 직언을 할 수 있는 용기와 능력, 논리력이 거세된 채로 야전에 진입한다. 정말 통렬한 비판. 그러나 군에 요만큼 알고 있는, 군에 대해서 요만큼 알고 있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나 사실적인 비판을 했어요. 에이티씨에스, 그래서 뭐 대대급에 가면 전부 다 노트북이 있습니다. 최신 노트북, 성능 좋은 거 갖다 놨죠. 그런데 그걸 통신 연결해주는 모뎀이 육십사 킬로바이트. 그냥 글자 몇 자만 딱 전달하는 거. 예전에 피씨통신 할 때 딱 그거. 그래서 이 육십사 킬로바이트 모뎀, 요즘 뭐 이런 것들 메가바이트를 넘어서 기가바이트 모뎀 다 우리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군에서는 육십사 킬로바이트. 그런데 이게 워낙 허접하다 보니까 이 지금 네트워크에 물린 다른 어떤 그 부대 또는 다른 그 군인이 무전하느라고 무전기 키만 한번 잡아도 지금 보내고 있던 데이터가 찌그러져 버려요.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디서 평가 나오면 이 무선 이거 육십사 킬로바이트 모뎀 딱 연결해 놓고 어, 된다 치고, 그래서 그렇게 딱 된다 치고 실제로는 밑으로 땅 파가지고 유선으로 연결해 가지고 어, 보여주면서 우리 무선으로 지금 에이티씨에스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보고를 한다는 거예요. 또 그거 알고 또 그래 뭐 그냥 된다 치고 하자. 뭐 지금이야 뭐 조금 더 예, 예, 선명하게 우리가 주고받아야 되니까 이런다는 겁니다. 자, 공통작전 상황도를 작전 장교들이 만드는데 이거 뭐냐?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 보면 미군들 보면 막, 막 멋진 이, 이 초록색 막 나오고 하는 그 상황도 있죠. 그걸 이제 만들어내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 에이티씨에스를 가지고 쫙 그, 어, 디자인이 쫙 와야 되는데 그거 없으니까 육십사 킬로바이트에 그게 어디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그냥 작전 장교들이 상상력을 온 동원해가지고 거짓말로 다 그린다는 겁니다. 멋있게 그냥. 왜? 어, 그래서 이제 군단 에, 교육훈련 참모나 이런 사람들이 딱 왔을 때, 어, 참, 새끼 참 잘했네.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열심히 그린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전혀 아니다 이거죠. 교육기관에 가면 학생들이, 즉 장교들이 뭐 오비씨, 오에이씨 있죠. 어, 이런 데 가면 아무런 질문도 하지 못하고 잘못된 이 교리, 잘못된 현실을 적용한 이 잘못된 정답, 이거를 지속적으로 주입식 교육만 받고는 아무도 이게 잠깐만, 근데 말이죠. 이런 이야기 못 한다는 거예요. 왜? 교관에게 잠깐만요. 제가 생각할 때는요. 이렇게 하다가 나 뭐, 뭐야 너 몇 번이야? 저 가지고 날려버리면은 이 교육기관에 들어온 이 엄청나게 비슷하지만 진급에 대한 열정이 넘치는 이 장교들끼리 경쟁에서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진급 못하는 겁니다. 아무도 손들고 잠깐만요. 절대로 안 한다는 거예요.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잘못된 정답을 지속적으로 우리는 장교들이 계속 주입되고 있다. 그래서 논리력이 용기, 능력, 논리 거세된 채로 야전에 간다. 거세된 채로. 아, 정말 참 통렬한 비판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용 군대와는 완전히 안드로메다급으로 괴리가 있는 한국 군대. 미군의 평가는 어땠을까요? 어, 홍천 쪽에 가면 그 KCTC 육군 과학화 훈련장이라고 있습니다. 어, 원래는 대대급으로 출발했는데 지금 이제 연대급으로 늘어났어요. 굉장히 좋아요. 여기 이제 마일즈 장비, 과학화 장비를 해서 사격하면 진짜 뭐 죽었다, 중상을 입었다, 부상을 입었다 다 판정되는 굉장히 어, 좀 효율적인 훈련장인데 여기에 전문 대항군 부대가 있어요. 원래 대대급 부대일 때는 전갈대대, 지금 이제 연대급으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부대는 일반 부대들 들어가죠. 뭐 해병대 뭐 할 것 없이 못 이깁니다. 왜? 이 전문 대항군은 그 KCTC 지역의 완전히 스페셜리스트니까 허구한 날 그것만 하니까 못 이기죠. 그런데 그 전문 대항군 부대하고 주한미군의 한 대대하고 붙여봤다라는 겁니다. 우리 전문 대항군 부대가 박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모 장군이 해준 이야기입니다. 어, KCTC 훈련 참가했던 주한미군 부사관단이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해요. 한국군 장교와 부사관들은 독도법을 잘 모르는 것 같다. 유사시에 지도를 잘 해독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런 그 통신이 잘 안 된 상태에서 지도 해결 잘 해독 못하면은 고립되거나 아니면은 적진을 향해서 우리 아군인 것으로 착각하고 걸어 들어갈 수 있고 이런 굉장히 에, 희한한 일들이 발생할 수 있죠. 그런데 왜 한국군 장교와 부사관들은 독도법을 잘 모르냐? 교육기간 너무 짧죠. 우리 뭐 학사장교 해봐야 어, 한 사 개월만 훈련하고 이제 에, 장교 임관해버리고 또 그러면서 거기에 여러분들 뭐 예비군 훈련 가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쭉 앉아있고 야, 너, 너, 너 둘이 나와서 독도법 해봐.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된다치고 이거 아닙니까? 장교 부사관도 그렇다 이거예요. 우리 교육 현실이. 그러니까 독도법을 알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장교 부사관들이 지도를 펴놓고 나침반을 펴놓고 야, 저쪽으로 가야 지금 우리 목표 지점이야 하고 가자는 대로 병사들은 가는 거지. 뭐 병사들이 뭐 압니까? 그럼 다 죽는 거죠. 한국군 장병 태반이 지혈이나 응급조치에 대해 모르는 것을 보고 놀랐다. 여러분들 군생활하면서 그, 어, 미군이 전쟁 영화 보면은 막 뜯어가지고 하얀 지혈제 막 뿌리고 그리고 거즈 이런 거 막 들고 누르고 하는 이거 그 지혈제 보신 적 있습니까? 못 봤다라는 겁니다. 왜? 뭐 있다치고, 예. 그냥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지혈, 응급조치 이런 훈련을 병사들, 장교들, 부사관들이 안 해보고 그냥 현장에 가는데 이게 어떻게 어, 제대로 된 전력이 나올 수 있냐. 이걸 우리는 보았다라고 주한미군 부사관단이 예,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공세나 후퇴 과정에서 전열을 재정비하고 또 휴식을 하더라도 진지구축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는 것 같다. 야, 휴식이야. 쉬어. 앉아. 야, 나무 기대 그냥 쉬어.
휴식을 하더라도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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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는 어, 지금 진지 구축해서 간이 진지라도, 간이 진지라도 구축을 해서 경계하고 그리고 휴식해. 이게 아니고 그냥 휴식. 자, 지금부터 몇 분까지 휴식이야? 하면 다 그냥 퍼지고 앉아서 휴식하더라. 이겁니다. 훈련인데. 사주경계 통신보안 수준 형편없었다. 저는 이것도 제가 현장, 현장에서 많이 봤어요. 이 로켓밸리라고 이 주한미군 엠엘알에스들이 와서 로켓 사격하는 그, 그 담터 사격장이라고 철원에 있습니다. 거기 가면 미군 엠엘알에스가 딱 오면 이 사람들은 반드시 이 윤형 철조망을 딱 쳐놓고 그 사격 통제 지휘관들이 그 윤형 철조망 안에 들어가서 어, 작전을 합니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포병 부대가 딱 전개를 하면 당연히 그 포병 부대를 적의 특작부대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그 가에 윤형 철조망을 다 두르고 이렇게 해서 경계를 한 후에 사격을 하죠. 그런데 우리 군 포병 사격 훈련장 제가 수십 번 정말 셀 수도 없이 가봤는데 한 번도 윤형 철조망 친 적을 볼 수 없어요. 그런 거 했다치고 아우 철조망 그거 하면은 돈, 돈 들잖아. 아, 했다치고. 그리고 자 포병 사격을 하면 어 이제 방연을 하고 나서 실제 사격할 때 이제 완전히 사격에 꼭 필요한 그 사필 요원, 사격 필수 요원을 빼고는 나머지도 경계를 또 합니다. 경계를 하는데 실제로는 땅을 파서, 어, 땅을 파서 제대로 자신, 자신의 어떤 그 몸을 은폐하고 어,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경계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땅 파려면 힘들죠. 그러니까 아유 뭐 날도 더운데 막 그냥 했다치고 그래서 발목까지 정도만 이렇게 딱 파고 발목까지 진짜로 발목까지 이렇게만 살살살 파고는 거기 그냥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열심히 다 파서 쟤는 은폐를 제대로 했다 치고 그리고 하고 있는 거면 대대장도 다 인정해줘요. 그거 중령이 딱 앉아서 보고 있는데 그러고 있어요. 이게 우리 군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통신보안 안 하죠. 뭐 휴대폰 아무 데서나 하고. 그리고 야간에 너나 할 것 없이 라이트 켜고 다닌다. 왜? 야시장비가 없으니까. 그 기역자로 꺾어진 후라시나 아니면 휴대폰 불, 어, 이거 엘이디 등 이런 거 켜고 다닌다. 실진에서는 다 죽었을 것이다. 그리고 사후 강평을 해보니까 한국군 장교들은 숨기기에만 급급하더라라는 거예요. 다 숨기기에만. 왜? 나만 예, 처벌 안 받고 나만 평정 안 끄이면 되니까. 그게 국방부에서 매일 지금 숨기고 있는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거죠. 이게 주한미군 부사관들이 한국군 전문대학원을 박살낸 이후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 한국군 장군을 한 방에 박살낸 그 장군을 우리 한국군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죠. 특전사를 제외하고는. 이게 우리 군의 현실이다. 기가 막히죠.
자, 그런데 미군은 매일 전 세계에서 실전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훈련장도 실전처럼 합니다. 미국의 엔티씨라고 있는데 이 캘리포니아주 샌버나디노 카운티 소재의 포트 오윈에 있는 이천육백 제곱킬로미터 면적의 대규모 실전 훈련장입니다. 사막, 도심, 지하 등 다양한 훈련장 세트 시설이 갖춰져 있으며 전 세계에서 실전 리포트를 통해 시나리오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며 할리우드 영화사와 제휴한 전문 배우, 특수효과팀이 실전을 방불케 하는 상황을 부여해서 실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의 모든 상황을 훈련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전부 다 배우예요, 배우. 지금 뭐 이라크전 그 파병 가기 전에 뭔가 훈련하는 사람들을 보이죠, 군인들로. 그런데 이 사람들 다 배우들인데 자기네들끼리 아이디어를 짜서 이 훈련하러 들어온 지휘관의 혼을 쏙 빼놓는답니다, 그냥. 예. 그런 식으로 쏙 빼놓는데 여기에 이제 적응을 해나가는 훈련을 지휘관과 파견 나갈 군인들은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실전 훈련을 하는데 우리는 하냐? 안 하죠. 자, 육군뿐만 아니고 어, 미군은 뭐 미군뿐만 아니고 선진군대는 그렇습니다. 이 베테랑 교관단 그리고 첨단 장비로 피엠씨까지 동원해서 이 무장한 피엠씨까지 동원해서 훈련하는 어, 군대들입니다. 군사자문기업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군 출신과 외부 전문가들이 모여 육군과 공군의 전술자문, 교육훈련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지상군 분야에서는 지포에스, 엠브이엠, 비넬, 항공 분야에서는 에이탁, 탑에이스, 에어유에스에이 등이 활발하게 영업 중입니다. 정부와 계약을 맺고 교육훈련을 통째로 위탁받아 수행하거나 대항군 역할을 맡아 고강도 실전훈련을 제공합니다. 자, 여기 있는 어, 이 전투기들은 어, 캐나다 어, 소재 탑에이스라는 회사의 전투기들이에요. 에프 십육 전투기죠. 여기 지금 소련군, 어, 러시아군 마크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다가 에이사 레이더, 어, 또 helmet mounted cueing system, 헬멧으로 그냥 딱 보고 조준하는 거, 어, 이런 것까지 다 지금 업그레이드를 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들하고 어, 붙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미 공군이 또 주방위군이 이들하고 붙어보니까 박살이 나거든요. 야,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들도 어, 러시아군의 또는 중국군의 그런 전술을 계속 연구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걸 어, 지속적으로 스파링 해주는 거죠. 이런 훈련을 해나가야 되는데 우리 한국 공군 이거 하겠습니까? 절대로 안 하죠. 똑같은 기동을 하면서 똑같은, 예, 그리고는 사실은 lock on도 안 되는데 됐다 치고 그냥, 어, 그리고 이번엔 사격했다 치고 돌아와. 이렇게 돌아와. 예. 이런 거만 맨날 하는 거예요. 해봐야죠, 이런 거. 근데 왜 안 하냐? 자신이 없어서 안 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중국군도 이제는 베테랑 교관 데려다가 훈련시킵니다. 근데 우리 한국군은 왜 안 할까요? 중국군 합니다. 자, 지금 이게 큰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십삼 년 일월 삼 일 가디언이 보도를 했는데 미 해병대 전투기 조종사 출신인 데니얼 듀건이 중국군의 공중전투기술을 전수한 혐의로 체포되어 기소되었다. 듀건은 훈련 일 회당 구천오백 달러의 돈을 받고 십이 회에 걸쳐 중국군의 항모 이착함 기술과 항모 항공단 공중전투훈련을 교육한 혐의를 받고 있다. 이 사람은 미 해병대 해리어 전투기 조종사였어요. 그래서 이제 뭐 조기 전역하고 빨리 전역하고 뭐 이럭저럭 있다가 중국이 예, 이렇게 컨택해서 간 겁니다. 한 번 비행하는데 구천오백 달러 준다고 하니까 이야, 뭐 이런 끝내주는 아르바이트가 있어 하고는 가서 항공모함에서 이착함하는 기술 가르쳐주고 그리고 스파링 띄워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열두 번 해가지고 어, 우리 돈으로 한 일억 원 넘게 버는 겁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이 호주군, 캐나다군 뭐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중국군이 전방위적으로 어, 서방 전투기 조종사들을 포획해 가가지고 자기네들 스파링 파트너로 쓴 거예요. 중국군도 개념이 있는 겁니다. 물론 이건 나쁜 짓이지만 개념이 있으니까 나쁜 짓도 한 거예요. 자기네들 전력을 올리기 위해서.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 이런 거 못하냐? 합니다. 어, 우리 한국에 있는 미군이죠. 오산기지, 군산기지에 있는 미 공군기들이 예, 일본에 가서 이런 스파링을 뛰고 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우리 한국에는 민간 군사기업의 전투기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어, 뭔가 어떤 법적 제약이 있는지, 아무튼 일본 이와쿠니에 이렇게 보시면 이 에이탁이라는 회사 소속의 호크헌터라는 전투기인데요. 이게 이십삼 년 이월 십사일 날 이륙을 하면서 에프 삼십오 비하고 dogfighting 공중전 스파링을 띄워줍니다. 만약에 우리가 의지가 있다면 주한미군하고 협조해서 우리도 어, 이와쿠니에 가서 아니면 오키나와에 가서 아니면 법을 정비해가지고 그들이 군산으로 오고 그들이 오산으로 와서 여기에서 스파링을 뛰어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한국군에서 제일 세다고 하는 제이십 전투비행단 에프 십육들 붙으면 이기겠습니까? 저는 진다고 봅니다. 십구 전투비행단 우리 에프 십육들, 십일 전투비행단 에프 십오 케이 최고죠, 한국에서는. 그런데 이 호크헌터 아까 탑에이스 에프 십육 하고 붙으면 이기겠습니까? 자신할 수 있습니까? 천만의 말씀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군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진짜 알고 싶으면 피엠씨 불러서 해보자. 그래서 이 육상, 육군 피엠씨, 이를테면 지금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싸우고 있는 그 바그너 그룹, 그 나쁜 놈들이죠. 그것도 피엠씨입니다. 그런 것들의 미국판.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불러서 KCTC에서 또는 사단별로 다 훈련장이 있으니까 마일즈 장비 다 있으니까 사단별로 그런 거 소부대 피엠씨 불러가지고 한번 붙여보라 이겁니다. 정말 사단장이 군단장이 충격에 충격에 빠질 수 있다. 그리고 공군도 그런 피엠씨 하나 딱 비행단 하나 불러와가지고 우리 비행단들하고 뭐 일 대일, 이 대이 또는 사 대사 또는 사 대 우리 뭐 비행단 한, 한 개 대대 사 대 이십 한번 붙여보라 이겁니다. 이길 수 있는지. 그렇게 해야 우리 위치를 알고 우리가 어떻게 개선해야 되겠다는 걸 느낄 수가 있죠. 뭐, 뭐만 하면 합참, 군사 대비태세 완비했다. 승리로 임무 완수하겠다. 뭐 어떻게 도대체 했다치고 된다치고 쇼와 군대처럼. 그래서 일본이 망했던 거 아닙니까? 우리도 했다치고 된다치고 있다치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겁니다. 군 복무 어, 기간 십팔 개월로 팍팍 줄여가면서 전부 안경 끼고 있고, 능력 안 되면 병사들의 능력이 안 올라오면은 복무기간 늘려야죠. 이십사 개월 안 되면 삼십 개월 늘려야죠. 우리 때 삼십 개월 안 했습니까? 늘려야죠. 나라 지키기 위해서. 왜 못합니까 그거를? 했다치고 있다치고 된다치고 이 군대로 도대체 우리나라 지킬 수 있습니까? 저는 정식으로 국방부 장관께 제안합니다. 육군 피엠씨, 공군 피엠씨 불러서 가상적 대대, 가상적기 대대 불러서 한번 붙여봅시다. 그래야 우리 위치를 알 수가 있다. 그래야 우리가 어떻게 개선해 나가야 되겠다는 걸 통렬히 반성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부탁 들어주시겠습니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